네, 이기는 투자전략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드디어 삼성전자의 올해 첫 성적표가 공개가 됐습니다. 조금 전 이 일 분기 잠정 실적이 나왔는데요. 영업이익은 시장이 예상한 대로 한 팔조 사천억 원 수준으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매출액이 예상에 조금 못 미치네요. 한 오십삼조 원 정도 결과가 나왔는데 일단 지난 사 분기보다 영업이익은 천억 원 정도 개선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시장 기대에 어느 정도는 부합을 하고 있는데요. 과연 그렇다면 주식시장에 어떤 재료가 될까요? 이 삼성전자 실적에 대한 반응에 따라 과연 오늘 코스피가 이천 선 안착까지 성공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아침인데요. 부지런히 관련된 내용들 점검해 보면서 알찬 개장 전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출발합니다. 네, 그럼 가장 먼저 오늘장의 다섯 가지 체크 포인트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글로벌인데요. 이번 주 첫 거래일 뉴욕 증시는 결국 사흘 연속 하락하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이 성장주가 그동안 고평가돼 왔다라는 이야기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나스닥이 지난 금요일에 이어서 오늘 밤에도 아주 크게 떨어졌습니다. 결국 기술주의 하락이 주식시장 전반적인 분위기를 장악했고요. 이에 따라 뉴욕 삼 대 지수 모두 일 퍼센트대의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 우리 주식시장의 관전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과연 오늘장도 증시가 잘 버텨낼 수 있을까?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제도 뉴욕장이 많이 떨어졌는데 국내 주식시장은 의외로 잘 버텨내면서 상승권에서 마감이 됐는데요. 오늘도 그러한 비슷한 분위기가 연출될 수 있을지 아주 중요할 것 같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삼성전자의 실적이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요, 실망스러운 수준은 아닌 것 같거든요. 과연 주식시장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저희가 동시호가 때부터 부지런히 분위기 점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편 코스닥은 브레이크가 걸렸습니다. 나스닥의 하락 속에 이 코스닥도 동반해서 밀려나고 있는 건데요. 과연 이 나스닥과의 동조화 어디까지 이어지는 걸까요? 실제로 구체적인 연관성은 없지만 투자 심리에는 아주 큰 영향을 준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장 추가 하락도 나타날지 저희가 관전 포인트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은 수급입니다. 수급 상황은요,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공방이 계속해서 치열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쉽게 멈춰지질 않고 있는데 그 가운데 우리가 주목해볼 만한 건 바로 외국인입니다. 외국인이 바로 오늘 실적을 공개한 삼성전자를 집중 공략해왔습니다. 어제만 해도요, 외국인이 한 천육백억 원 정도 매수를 했는데 그 가운데 천백억 원이 바로 삼성전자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오늘 삼성전자 실적 발표와 함께 외국인의 반응은 달라질까요? 외국인의 수급, 오늘장 아주 중요한 키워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업종 키워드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단연 아이티주 제일 먼저 봐야 합니다. 삼성전자의 잠정 실적이 아이티주 전반에 어떤 주가 흐름을 이끌어 나갈 것인지 미리 짚어봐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이와 함께 어제 주식시장에 나타났던 특징인데요. 경기 민감주의 강세와 고피이알주의 약세, 오늘장도 이어질지 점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제 조선이라든지 화학 철강과 같은 중국 관련 경기 민감주들이 미니 부양책 기대감에 힘입어서 상승했습니다. 반면 네이버와 같은 이 고평가 성장주들은 어제장 아주 크게 밀려났는데 오늘도 그런 흐름이 계속해서 이어질지 아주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동시호가 때요. 미리 시장 분위기 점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다섯 가지 키워드 들고 우리 주식시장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뭐 핵심 키워드일 텐데 이와 관련해서 이 증권가에서는 어떻게 준비하고 있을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여덟 시 삼십오 분 막 지나가고 있거든요. 증권가의 데일리 리포트 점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의 맥 이채민 아나운서 만나보시죠.